좀 안 했어요? 켜본, 켜놓고 보면서. 오케이. 그러면 제가 한번 또 고려해 보겠습니다.
안정된 중심과 몰아쓰는, 몰아쓰는 힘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최영원 장사.
총 맞을 뻔했네. 자, 두 번째 판입니다.
주특기는 들배지기입니다. 첫 번째는 안다리를 성공시켰습니다.
한동규, 최영원. 첫 판은 최영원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안다리로 승리를 거뒀고요.
실험되는 새내기 한동규 선수, 큰 키를 이용한 측면적인 밭다리를 잘 사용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 민속 씨름은 태백급으로 데뷔를 해서 올 시즌 금강급의 경기를 펼치면서 금강장사 타이틀까지 거머쥔 총 다섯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홍사파 최영원 선수.
자, 일어섰.
두 번째 판
아, 경고.
홍사파 최영원 선수 넘어갔습니다.
최영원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졌습니다. 시작! 자, 들배지기!
일어서 들배지기, 연이은 들배지기 들배지기
들배지기! 들배지기! 결국은 최영원의 이 대 영 승리!
홍사파 태안군청의 최영원 선수가 들배지기 성공시켜서 이 대 영으로 준결승전 진출합니다.
사 강 진출. 자, 결국 김철겸과 최영원 선수의 준결승 매치업이 성사가 됐고요. 자, 이제 세 번째 경기.